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 일자 세계일보, 조선일보, 그리고 한겨레신문 사설들입니다.
네.
현재 한국 사회의 이 권력 지형이 어떻게 재편되고 있는지 어, 정치, 사법, 경제 각 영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주 뜨거운 현안들을 다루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대통령과 여당 관계부터 시작해서 음, 과거 정부의 좀 논란 많았던 사건에 대한 수사, 그리고 기업 운영 방식의 아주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법 개정까지 정말 격동적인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 제공해 주신 사설들이 각기 다른 시각에서 이 복잡한 현안들을 조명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사건 요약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다양한 관점들이 왜 이렇게 충돌하는지, 또 그 근본적인 이유는 뭔지, 그리고 이런 변화들이 결국 청취자 여러분의 삶과 우리 사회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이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표면적인 뉴스 너머의 맥락을 짚어보는 시간.
네.
그럼 바로 정치권의 그 미묘한 기류 변화부터 살펴보죠. 이재명 대통령이 야당인 국민의힘, 거기서 소위 반탄파, 그러니까 전임 대통령 탄핵에 반대했던 인사를 새 대표로 뽑더라도 대화하겠다, 이런 좀 유화적인 제스처로 보였어요.
네, 그랬죠.
근데 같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제일 야당을 내란 세력으로까지 지칭하면서 굉장히 강경 발언을 쏟아내고 있단 말이죠.
음.
이걸 두고 세계일보에서는 good cop, bad cop 전략 아니냐, 뭐 이런 시선도 있던데요.
흥미로운 대비죠. 네. 그 세계일보 사설이 바로 그 점을 지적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 헌법상 국가 원수니까 음, 국민 통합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해서 통합 메시지를 내는 거고, 반면에 여당 대표는 당의 입장에서 야당과 경쟁하고 또 투쟁을 이끌어야 하니까 어, 좀 강경한 입장을 취할 수 있다. 이런 분석을 내놓는 거죠.
아, 역할이 다르다.
네. 특히 세계일보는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 직후부터 나는 민주당만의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다. 이렇게 강조했던 점을 상기시키면서요. 그 헌법재판소가 이전 대통령 파면 결정 때 언급했던 국민통합 책무를 실질적으로 좀 이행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동시에 그 정청래 대표의 강경 발언은 실질적인 대화 가능성을 좀 막고 정치 갈등만 증폭시킬 수 있다. 이런 우려도 표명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물론 뭐 세계일보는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반탄파나 극우 세력의 영향력이 커질 수 있다는 정도 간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양쪽 다 책임 있는 자세를 요구하는 거죠.
네, 대통령의 통합 메시지 그리고 여당 대표의 강경 노선, 뭐 표면적으로는 역할 분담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조선일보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합니다. 최근 민주당 내에서 비명 행사, 친명 횡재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충성파가 당을 완전히 장악했다, 이런 평가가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정작 검찰청 폐지나 방송법 처리 같은 주요 현안에서는 대통령은 신중론을 펴는데 민주당은 막 속전속결로 밀어붙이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 이거죠.
이걸 정말 당의 독자적인 판단이라고 봐야 할까요? 조선일보가 의심하는 진짜 속내는 뭘까요?
바로 그 지점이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좀 고개를 갸웃하실 수 있는 대목입니다. 조선일보는 한국 정치의 고질적인 문제, 그 제왕적 대통령제 하에서 특히 당 장악력이 뭐 역대급으로 강하다 이렇게 평가받는 현 대통령의 의중과 다르게 여당이 움직인다. 이걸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강한 의구심을 표출합니다.
아, 믿기 어렵다.
네, 구체적인 사례로 대통령이 검찰청 폐지에 대해 아, 졸속 추진은 안 된다 이렇게 당부한 지 불과 사흘 만에 민주당이 폐지 시한을 못 받고 또 대통령실에서 국민적 공감대를 얻는 방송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발표한 지 육 시간 만에 관련 상임위에서 법안을 일방 처리한 점, 이런 것들을 근거로 들고 있죠.
음, 시간 차이가 너무 짧네요.
네, 결국 조선일보는 대통령의 공개적인 신중론 메시지 뒤에 실제로는 여당과의 어떤 긴밀한 교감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다른 정치적 계산이 있는 건지, 그것도 아니면 정말 통제력을 잃은 것인지 그 복잡한 역학관계에 대해 여러 해석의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뭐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렵다는 거죠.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과 여당의 관계 정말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네.
이런 복잡한 정치적 기류 속에서 과거 정부의 핵심 사건에 대한 책임 규명 움직임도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비상계엄 사태, 이른바 십이 삼 내란 관련 수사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해서 헌정사상 처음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됐다는 소식입니다.
네, 맞습니다.
내란 방조와 위증 혐의 등이 적용됐다고 하는데 세계일보는 이 상황을 두고 자업자득이라는 표현까지 썼어요. 상당히 강한 어조인데 왜 그렇게 평가하는 걸까요?
네. 세계일보 사설이 자업자득이라는 그 강한 표현을 쓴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 전 총리가 처음에는 뭐 국회 청문회 같은 데서는 계엄 선포 사실 자체를 몰랐다 이렇게 일관되게 부인했었거든요.
네, 그랬죠.
그런데 결정적인 증거죠. 대통령실 씨씨티비 영상이 공개되니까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계엄 선포문을 받았다 이렇게 기존 진술을 반복했습니다.
아,
세계일보는 이 과정을 명백한 거짓말로 규정하면서 그의 초기 부인마저 신뢰성을 잃게 만들었다고 아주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단순히 말을 바꾼 걸 넘어서 위증 혐의까지 추가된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탄핵 정국 이후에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았던 시기에 뭐 측근 인사를 헌법재판관 후보로 지명하려 하거나 차기 대선 출마 가능성을 내비치는 등 좀 부적절한 처신을 보였던 점도 이것도 이제 비상계엄에 동조했을 거라는 의혹을 더욱 키웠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계일보는 이제라도 진실을 밝히는 데 협조하는 것이 그 오십 년 넘는 공직 생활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도리다 이렇게 촉구하는 겁니다. 자초한 결과라는 인식이 좀 깔려 있는 거죠.
전직 총리에 대한 영장 청구도 충격적인데 이 수사가 검찰 내부의 최고위층으로까지 확대되는 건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인데요.
네, 맞습니다.
한겨레 신문에 따르면 내란 사건을 수사 중인 특검팀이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과 심우정 전 검찰총장의 자택 등을 압수수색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비상계엄 선포 과정에 검찰 조직 자체가 동원됐을 가능성을 정면으로 겨누는 거잖아요. 한겨레는 이걸 어떻게 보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정말 검찰 조직의 정당성 자체를 흔들 수 있는 매우 중대한 사안이죠. 한겨레 사설은 박성재 전 장관이 계엄 선포 당일 그 전 대통령이 긴급히 소집했던 육 명의 국무위원 중 한 명이었다. 이 점을 먼저 지적합니다.
아, 그 자리에 있었군요.
네. 그리고 계엄 선포 직후에 휘하 검사들을 계엄사령부 합동수사본부에 파견하라고 지시했다는 의혹, 그리고 심우정 당시 검찰총장과 계엄 국무회의 직후에 그 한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무려 세 차례나 통화했다는 사실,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적시하면서 의혹을 제기합니다.
한 시간에 세 번 통화요?
네. 그러니까 검찰 출신인 전임 대통령이 정치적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친정인 검찰 조직을 동원하려 했을 것이다. 이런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음.
더 나아가서 한겨레는 초기 이 사건을 수사했던 검찰이 박 전 장관의 검찰 식구들 잘 챙겨달라 뭐 이런 취지의 발언만 듣고 더 이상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던 점 등을 거론하면서 당시 검찰 수사가 제 식구 감싸기에 급급했던 것은 아닌지 강하게 의문을 제기합니다.
네.
따라서 특검이 이런 의혹들을 정말 한 점 남김없이 철저히 파헤쳐야만 한다. 그리고 만약 검찰 수뇌부가 내란에 동조하거나 방조한 사실이 드러난다면 검찰이라는 조직 자체의 존재 이유를 근본적으로 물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매우 강한 어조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과거사 규명과 책임자 처벌 문제와 맞물려서 현재 정치권에서는 또 다른 법적, 제도적 논란들이 계속 불거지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이 추진하는 이른바 삼 대 특검 관련해서 논란이 뜨거운데요. 조선일보 보도를 보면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 등을 수사하는 특검의 수사 기간과 인력을 대폭 늘리는 법 개정안을 민주당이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네.
이에 대한 조선일보의 비판 논조가 상당히 강하던데요.
네, 조선일보는 이 움직임을 아주 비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비판 논거는 시기와 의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검 수사가 이제 막 시작된 지 두 달밖에 안 됐고 전체 수사기간 뭐 최장 백오십 일에 연장 삼십 일까지 하면 꽤 긴데 그 절반도 채 지나지 않은 시점이란 말이죠.
네, 아직 초반이죠.
그런데 벌써부터 기간 연장하고 인력 증원, 파견 검사를 사십 명에서 육십 명으로 늘리는 걸 추진하는 것은 수사 자체의 필요성보다는 좀 정치적 공세를 위한 의도가 다분하다, 이런 겁니다.
음.
물론 뭐 수사 대상이 열여섯 가지나 될 정도로 방대하긴 하지만 사십 명이라는 대규모 검사 인력으로 오 개월 이상 집중 수사하면 충분히 결론 낼 수 있지 않냐는 시각이죠.
네.
특히 조선일보는 과거 검찰의 표적 수사나 과잉 수사를 그렇게 비판했던 민주당이 이제는 자신들이 주도하는 특검을 통해서 수사 대상을 더 늘리려는 움직임까지 보이면서 비슷한 행태를 반복하려 한다. 이런 점에서 내로남불이라고 강하게 비판합니다.
아, 내로남불.
네. 더불어서 내란 특검이 수사 대상자들의 자수를 유도하려고 자수자 감면 같은 내용을 담은 법 개정을 국회에 직접 요청한 사례를 들면서 이건 특검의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는 거고 또 민주당과의 유착 의혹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부적절한 행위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검 연장 추진에 대한 비판이군요. 그런데 한편 다른 쪽에서는 정반대의 비판이 나오네요. 한겨레 신문이 주목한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줄여서 방심위의 류희림 민원사주 의혹 사건인데 이건 또 어떤 내용인가요? 여기서는 수사 과정의 공정성 문제가 제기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사건은 정말 공정성과 정의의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류희림 전 방심위 위원장이 자신의 가족이나 지인 등을 동원해서 특정 방송 내용에 대한 비판 민원을 넣도록 사주했다. 이게 의혹의 핵심입니다.
아, 본인이 직접 민원을 넣게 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권의 비판적인 보도를 심의하고 제재하려고 인위적으로 민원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건을 수사한 경찰이 정작 민원 사주 의혹의 당사자인 류 전 위원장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을 내리고 오히려 이 사실을 외부에 알린 내부 고발자, 그러니까 공익제보자인 방심위 위원 직원들에 대해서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등의 혐의를 적용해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다는 겁니다.
아니, 제보자가 기소 의견이라뇨.
그러니까요. 한겨레는 이 결과를 두고 정의가 핍박받고 불의가 승승장구했던 지난 정부 행태의 축소판이다. 이렇게 아주 강도 높게 규정합니다. 고위공직자가 사적인 이해관계를 위해 국가기관을 동원하고 여론을 조작하려 한 중대 범죄 혐의인데도 경찰 수사가 류 전 위원장한테는 압수수색 영장이 세 차례나 기각될 정도로 좀 소극적이었던 반면에 제보자들에 대해서는 두 차례나 압수수색을 벌이는 등 가혹했다. 이 점을 지적하면서 수사의 편파성을 정면으로 비판합니다.
영장 기각이 세 번이나 됐는데 제보자는 압수수색을 두 번이나 당했다.
네, 심지어 류 전 위원장 사건은 일선 경찰서인 서울 양천경찰서에서 수사하고 종결했는데 제보 직원들 사건은 서울경찰청 반부패 수사대가 직접 맡아서 수사한 점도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지적하죠.
음...
결국 한겨레는 국민의 상식과 정의감에 반하는 이 수사 결과를 검찰이 바로잡아야 한다면서 제보 직원들에 대해서는 불기소 처분하고 류 전 위원장에 대해서는 철저히 재수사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정치와 사법 영역에 이런 논란들이 계속되는 가운데 경제계에서는 기업 운영 방식 자체에 큰 변화를 가져올 법안이 통과되면서 또 다른 격랑이 일고 있습니다. 바로 상법 개정안인데요. 소액주주 권한을 강화하는 집중투표제 의무화, 그리고 감사위원 분리선출 확대가 골자라고 하는데요.
네.
이게 지난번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을 주주로 확대한 일 차 개정에 이어서 더 센 상법이라고 불리는 이유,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 걸까요?
우선 그 집중투표제하고 감사위원 분리선출이 정확히 어떤 제도인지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먼저 용어부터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집중투표제는 주주총회에서 이사를 뽑을 때 일주당 뽑을 이사 수만큼 의결권을 줘요. 그리고 특정 후보에게 몰아서 투표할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아, 몰아주기.
네, 예를 들어서 이사 삼 명을 뽑는다 그러면 주주 한 명은 자기가 가진 주식수의 삼 배만큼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고 이걸 한 명의 후보에게 집중할 수 있는 거죠. 소수 지분을 가진 주주들도 자신들이 원하는 이사를 선임할 가능성을 높여서 이사회의 다양성을 확보하려는 취지고요.
네.
감사위원 분리선출은 회계부정 같은 걸 감시하는 감사위원회 위원회를 뽑을 때 다른 이사들하고 별도로 최소 일 명, 개정안에서는 이 명으로 확대됐는데 이 사람을 선출하고 이때 대주주의 의결권을 최대 삼 퍼센트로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대주주 의결권 제한이 핵심이군요.
그렇죠. 대주주 영향력에서 벗어나서 독립적인 감사 기능을 강화하려는 목적입니다. 이번 이 차 상법 개정안은 바로 이 집중투표제를 의무화하고 분리선출해야 하는 감사위원을 최소 이 명으로 늘린 겁니다. 지난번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에 회사뿐 아니라 주주를 명시한 일 차 개정에 이어서 이번 이 차 개정은 소액주주들의 실질적인 권한 행사를 가능하게 하는 구체적인 장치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더 센 상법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아,
그만큼 기업 지배구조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죠.
그렇군요. 소액주주 권익보호와 이사회 투명성 강화라는 명분이 뚜렷해 보입니다. 한겨레 신문은 이런 개정 취지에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죠.
맞습니다. 한겨레 사설은 이번 상법 개정을 한국 기업 지배구조 선진화의 중요한 계기로 평가합니다. 그동안 국내 기업들의 이사회가 종종 대주주 결정에 무조건 찬성하는 뭐 거수기 역할에 그치면서 지배주주의 사익 편취행위나 소액주주에게 불리한 엠 앤 에이 같은 게 발생해도 제대로 견제하지 못했다, 이런 문제의식을 드러냅니다.
네, 그런 비판이 많았죠.
네, 이런 불투명한 지배구조가 외국인 투자자들한테 한국 증시의 매력을 떨어뜨리는 이른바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주요 원인 중 하나였다고 지적하면서 이번 개정이 소액주주 권리 강화와 이사회 및 감사위원회의 독립성 제고를 통해서 기업 가치를 높이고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집중투표제하고 감사위원 분리선출 확대가 대주주의 전횡을 막고 경영 투명성을 높이는 실질적인 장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재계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아주 크다고요.
네.
세계일보와 조선일보 모두 재계의 반발을 비중 있게 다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을 걱정하는 건가요? 뭐 대한상의 설문조사 결과나 삼십 대 기업 분석 내용도 언급됐던데요.
네. 재계의 우려는 정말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크게 두 가지 측면인데요. 첫째는 경영권 위협입니다.
집중투표제 같은 게 도입되면 해외 투기 자본이나 적대적 엠 앤 에이 세력이 소액주주들의 표를 등에 업고 이사회에 진입해서 경영권을 흔들거나 뭐 기밀을 유출할 수 있다, 이런 걱정입니다.
아,
대한상공회의소가 상장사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응답 기업의 칠십사 퍼센트가 경영권 위협 가능성이 커질 거다, 이렇게 답했고요. 심지어 국내 삼십 대 그룹 상장사 등 팔 곳은 외국계 기관 투자자들이 원하면 이사회를 장악할 수도 있다, 이런 분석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삼십 대 그룹 팔 곳이나요?
네. 둘째는 기업 경영 위축 우려입니다. 소액 주주들의 입김이 너무 강해지면 단기적인 주가 부양이나 배당 확대 요구에 밀려서 장기적인 투자나 신사업 추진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필요한 투자 재원을 빼내가는 소위 먹튀 자본의 놀이터가 될 수 있다, 이런 극단적인 우려까지 나옵니다.
먹튀 자본.
특히 조선일보는 바로 전날 국회를 통과한 노란봉투법, 그러니까 불법 파업에 대한 기업의 손배 청구를 제한하고 하청노조도 원청기업과 직접 교섭할 수 있게 하는 내용이죠. 이 노란봉투법과 이번 상법 개정이 맞물리면서 기업들이 노조 리스크와 소액주주 리스크라는 양쪽의 압박에 동시에 시달리는 양면 협공 상황에 처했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아, 노조와 소액주주의 양면 협공?
네, 그래서 재계에서는 소액주주 권리 강화에 상응하는 경영권 방어장치 마련이 시급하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예를 들면 창업주나 경영진에게 더 많은 의결권을 주는 차등 의결권 제도 도입, 또 경영진의 합리적인 판단에 대해서는 법적 책임을 묻지 않는 경영 판단 원칙의 명문화, 그리고 과도한 형사처벌 논란이 있는 배임죄 규정 완화, 이런 것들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세계일보 역시 앞으로 논의될 수 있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 같은 추가적인 규제 움직임에 대한 우려를 표하면서 소액주주 보호와 경영권 방어 사이의 균형 있는 입법, 그리고 방어 수단 마련이 시급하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양측의 입장이 정말 팽팽하게 맞서네요. 소액주주 보호와 기업 경쟁력 강화, 어느 한쪽도 소홀히 할 수 없는 가치인데 말이죠.
그렇죠. 재계의 이런 우려에 대해 한겨레는 또 다른 시각을 제시하죠.
네, 한겨레는 재계의 우려가 좀 과장됐거나 혹은 기업 스스로 자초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반박합니다. 경영진이 특정 대주주가 아니라 전체 주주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한다면 투기자본이 이사회에 들어와서 경영권을 위협할 명분 자체가 없다는 겁니다.
아, 경영만 잘하면 된다.
네, 그런 논리죠. 오히려 이번 개정을 계기로 기업들이 스스로 지배구조를 선진화하고 주주와의 소통을 강화하는 노력을 해야 한다, 이렇게 촉구합니다. 또 민주당과 정부가 법 시행 이후 부작용이 발생하면 그때 보완하겠다는 입장을 보이는 데에 대해서도 재계에서는 기업을 옥죄는 법안은 속전속결로 처리하면서 정작 필요한 보완책 마련에는 소극적이다 이러면서 불만을 터뜨리고 있다는 점도 함께 언급되고 있습니다.
음.
결국 법의 취지를 살리면서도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사회적 논의와 합의 과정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 사설을 통해 한국 사회의 중요한 변화의 단면들을 다각도로 살펴보았습니다. 대통령과 여당의 복잡한 관계 설정, 과거 권력의 잘못을 바로잡으려는 사정당국의 움직임과 그 과정에서 불거지는 또 다른 공정성 논란들, 그리고 기업 경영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상법 개정과 그에 따른 기대와 우려까지 정말 사회 전반에 걸쳐서 큰 변화의 물결이 일고 있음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정치 리더십의 문제, 또 사법정의와 공정성 확보라는 과제, 그리고 경제 시스템의 근간인 기업 지배구조 개편이라는 세 가지 거대한 흐름이 동시에 진행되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는 형국입니다. 오늘 논의된 내용들을 바탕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과연 이 세 가지 흐름, 흔들리는 정치 리더십, 검찰개혁을 포함한 수사 공정성 논란, 그리고 기업 지배구조의 격변은 앞으로 어떻게 상호작용하며 한국 사회의 미래 방향을 결정짓게 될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어떤 가치를 우선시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은 아직 없지만 앞으로 펼쳐질 사건들 속에서 그 실마리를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청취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는 통찰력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